강남길이 아내를 간통죄로 고소했던 이유. 강남길이 90년대 인기배우로 바쁘게 활동하던 당시 집에서 우연히 아내 홍씨의 수첩을 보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수첩에는 홍씨의 외도 행적이 고스란히 적혀 있었는데요. 강남길은 한 번만 용서해주자는 마음으로 홍씨와 불륜남에게 더 이상 만나지 않겠다는 각서를 받고 사건을 덮어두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홍씨에게는 충격적인 관계의 불륜남이 한 명 더 있었는데요. 그 불륜남의 정체는 강남길 부부와 친하게 지내던 부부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마저도 덮어주려 했지만 홍씨의 수상한 외출은 계속되었고 결국 강남길은 친동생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홍씨를 미행하던 동생은 불륜남과 모텔로 향하는 현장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불륜남과 동생이 몸싸움을 하게 되면서 쌍방폭행으로 입건되었는데요. 친동생의 폭력을 정당화하려면 홍씨를 상대로 간통죄로 고소할 수밖에 없다는 자문을 받은 강남길은 결국 그녀를 고소하며 이혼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